자, 이제 정재영 선수의 두 번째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역시 SARAVUT 선수가 아, 티엔피 A팀에서는 두 번째 선수로 등장을 했네요.
그렇습니다. 에, 팀의 에이스인 티렉스 선수는 최종 주자로 남겨놓고 네, SARAVUT 선수로 정재영 선수를 상대하는데 정재영 선수가 객관적 전력에서 한 수 위입니다.
그렇죠. 포메이션에서도 안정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경기 내용을 앞선 이 파타나사 선수와의 경기에서 보여줬고, 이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의 컨디션이 그만큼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평온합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경기를 안정적으로 이끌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기 때문에 정재영 선수의 측면에서의 빌드업 또한 그 어떤 때보다 아, 아주 유연하게 흘러갈 가능성 높아져 있죠.
그렇죠. 자, 슬리마니가 맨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정재영 선수의 그 포메이션이었고요. 자, 그리고 SARAVUT 선수도 어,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오바메양과 아토니오가 일단 투탑으로 좀 기다리고 있는 현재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벤예더와 네이마르 그리고 전방에 오바메양을 또 구축을 했는데 어, 이전에 나왔던 파타나삭보다는 오바메양을 좀 공격적으로 어, 기용할 가능성이 높죠.
네, 정재영 선수의 미소는 지금 떠나지 않고 있네요. 어, 전반적인 경기에 대한 만족감을 지금 표정으로 보여주고 있는 현재 정재영 선수인데요.
경기가 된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 그 어떤 상대를 만나도 두려움이 없을 것 같은 표정의 정재영, 정재영 선수입니다.
네.
네, 앞선 파타나사 선수의 좋은 기세를, 그리고 현재까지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었던 파타나사 선수였었거든요. 상대방의 단점까지 빠른 시간 만에 캐치를 하면서 일 승 기록했고 손은 풀릴 대로 풀렸겠다. 이제부터는 흐름만 타면 되죠.
그 흐름을 잡아먹고 좋은 흐름을 잡아먹고 더 큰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것이 현재 정재영 선수입니다. 지금 좋은 흐름 한번 맞을랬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경기에서도 그 진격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정재영 선수의 경기입니다. adidas X와 태국의 티엔피 팀 A의 경기, 이어지는 경기 계속해서 만나보시죠. 아, 태국 강합니다. 지금 파타나삭 선수의 그 강인함을 눌러버리면서 정재영 선수가 두 번째 중견 아, SARAVUT 선수를 불러온 현재 상황인데요.
그렇습니다. 이 경기만 잡는다면 이제 티덱과의 진검승부가 남겨져 있는데 흐름상 역시 이 경기 잡고 네, 올킬 분위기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사실 이에이씨씨에 출전하는 선수들의 수준과 퀄리티를 생각했었을 땐 어, 포메이션의 상성에 대해서는 가능한 언급을 안 하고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의 포메이션 간의 상성은 언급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음.
예. 그 이유즉슨 샤루트가 보여주고 있는 사 사 이 다이아몬드 전형이 사 이 삼 일 전형으로 상대가 안 돼요, 보통은.
네.
어, 이야, 역시
오, 골!
이렇게요.
피르미누죠?
깔끔합니다.
기지개를 핍니다.
네, 왜 상대가 안 되냐라는 말씀을 드렸냐면 사 사 이 전형에서의 엘엠알에 배치되어 있는 사이드 미드필더들의 수비 지원이 전혀 안 됩니다.
네. 아, 네.
공간이 나고 크로스를 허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저 피르미누 아니고 슬리마니 선수로 보이는데요.
네, 슬리마니요.
네, 슬리마니 선수가 아, 벤테케 대신 좀 기용이 돼서 확실한 모습 보여줬어요.
자, 이제 아래쪽 중간 지역 상황에서 한번 넘어왔습니다. 슬리마니가 보여줬던 이 장면들, 사실 요걸 한 단계 끼우지 못했었던 지난 과정들이 있었는데 아, 여기 중요한 무대에서 슬리마니 헤더로 일 대 영으로 빠르게 앞서가는 정재영인데요.
그렇습니다.
사실 최전방 공격수에 대한 믿음이 벤테케도 확실하지 않았고 슬리마니도 확실하지 않아서 정재영 선수는 오히려 손흥민 선수를 한번 써볼까도 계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슬리마니를 선택한 것이 초반부터 지금 적중이 됐어요.
자, 안쪽으로 침투하는 패스. 자, 슬리마니의 그 기세를 넘겨받기 위해서 오스만 뎀벨레로 달려나갑니다. 정재영 선수.
네, 필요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스피드를 살린 역습까지 올려주면서 상대방의 수비 뒷공간에 두려움을 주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한두 번 작업 어, 성토로 어, 작업 상황으로 발생되면 상대방은 똑같은 상황에서 움츠려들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뛰게 만들죠. 상대편을 뛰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재영. 자, 다닐루 오른쪽에서 천천히 전개 기다리고 있었던 오스만 뎀벨레 중앙까지
자,
좋네요.
연결됩니다.
좋습니다. 네.
자, 공간이 계속 허용이 되고 있는 정재영의 공격 진영.
피르미누. 네, 슬리마니 골 하나만 더 나오면 경기 굉장히 편하게 풀 수 있거든요.
바로 가야 돼요.
C 드리블 심리전.
열렸죠. 아,
네.
산다노비치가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 대 영에서 분위기 좋은 정재영 선수.
네, 무엇보다 이 사이드에서의 어, 오스만 뎀벨레의 스피드를 살릴 수 있는 오른쪽 측면도 있고 왼쪽 측면에서는 이 대일 패스를 통한 연계 빌드업을 시작하고 있는 정재영 선수거든요.
네.
앞서 말씀드렸던 SARAVUT 선수의 다이아몬드 전형의 미드필더가 사이드 미드필더들의 수비 지원이 굉장히 허술한 편이기 때문에 공격 작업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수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벤예더입니다. 올라가는 장면 잘 읽어내면서 끊어주고 있는 현재 정재영. 뒤쪽으로 이제 SARAVUT 선수가 공격을 전개하는데 아, 분명한 것은 초반에 좀 빠르게 골을 허용한 이후에 아, 좀 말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좋습니다. 데로시까지 끌고 들어왔을 때 저 뺏어내면 역습입니다. 네, 수비형 미드필더가 이제 없이 수비 전환이 될 수밖에 없는 이 티엔피에이입니다.
자, 그래서 상대편에게 역습을 한번 집어넣으려는 시도를 했었는데 아, 중간에 아쉽게 막히긴 했었습니다만 정재영 선수 침착하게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사사이 다이아몬드 전형에서의 공격적인 단점은 삼각편대가 형성이 되기 힘들다라는 점에 있습니다. 고립이 된다라는 건데 그걸 알다 보니 정재영 선수 협력 수비 좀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요.
자, 벤예더 하지만 짧았습니다. 자, 이번에 넘겨받으면서 앞쪽을 바라보고 있는 정재영, 손흥민.
역시 네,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SARAVUT 선수가 허리라인에 이 고레츠카와 데로시까지도 공격 가담을 같이 시키고 있거든요. 충분히 역습에서 또 한 골 만들어낼 수 있는 분위기라고 저는 봅니다.
자, 공격적인 패턴을 이렇게 만들어냈을 때 그 뒤를 뚫어내는 것 정재영이 많이 보여줬던 장면이거든요.
네, 역습을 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스코어적인 유리함을 통해 횡패스와 백패스의 빈도를 살짝 올려주면서 경기장 자체를 환기시켜주고 있죠.
상대편의 약점을 파고드는 그 장면.
그렇습니다. 지금 데로시까지 또 끌고 올라왔어요. 고레츠카까지요.
자, 고레츠카가 안쪽으로 밀었습니다.
자, 여기서 좋습니다.
어.
또 역습 타이밍 나갈 수 있어요.
약간의 그 미스였나요? 지금 약, 네.
미스죠? 네. 선입력 스쿱 턴을 하는 과정에서의 미스가 나왔기 때문에 저런 실수로 이어지는 거였는데 샤루트 선수가 많이 당황한 것이 보입니다.
자, 그만큼 정재영 선수의 흐름에 지금 많이 휘말리고 있거든요, 샤루트.
그렇죠. 그러니까 정재영 선수 정도의 기량을 가진 선수에게 빠른 시간 안에 동점골을 못 넣으면 후반전은 완전히 말리게 된다. 이걸 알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벌써부터 마음이 급한 거죠.
자, 그래서 그 급한 마음을 이용을 한 번 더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파고들었습니다. 파비뉴 중앙 지역 봤죠.
좋죠.
그리고 여기에서 피르미누!
원터치! 이야! 손흥민인가요?
골!
또 한 번의 골을 만들어내는 정재영의 미소.
정재영! 아, 경기 전개 자체 깔끔함이 묻어나 있고요. 피르미누 선수의 결정력도 좋습니다.
아, 피르미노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구 번의 피르미노.
왼발, 오른발 가리지 않는 스트라이커거든요.
네. 자, 지금 이번 장면에서도 상대편의 움직임을 보고 나서 한 번 더 흘려주고 열린 공간을 정확하게 이용했었던 아, 정재영 선수의 피르미누.
네, 샤루트 선수가 자신만의 스타일을 고집하는 유형인 것 같긴 합니다.
네.
사사이 다이아몬드 전형에서의 단점들이 워낙 많은데 그 단점들을 다 보여주고 있어요. 정재영 선수가 그만큼 잘 노리고 있는 거죠.
여유.
자신이 먹는 음료의 그 게이지를 지금 체크를 하고 있는 아주 침착한 정재영 선수인데요.
<laughs> 여유가 생겼는데 그래도 두 골 차라는 스코어는 한 골만 허용을 해서 어, 좀 분위기가 안 좋아지면 또 순간적으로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긴장해야 됩니다.
네.
정재영 선수.
네, 정재영 선수는 스쿼드를 구성할 때도 선수들의 능력치 하나하나를 세부적으로 살펴보는 걸로 유명한 선수인데 그만큼 디테일함이 살아나 있는 경기 운영
네.
자,
보여주네요.
그대로 올려섰는데요.
조심해야죠. 조심해야죠.
아, 케일이 아주 아쉬웠었던 조별리그를 날려버리는 수비를 계속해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 이 대 영입니다. 점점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네, 득점의 숫자도 점점점 올라가고 있고요. 득점 순위가 약간 뒤쪽에 있었었던 정재영 선수가 득점 순위까지 끌어올리면서 기분도 한껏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라 그 어떤 때보다 분위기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이 첫 골이 아주 빠른 시간 안에 지금 터지면서 아주 좋은 분위기를 잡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첫 골을 너무 이른 시간에 실점하다 보니까 허리라인에서의 어떤 공격 가담 이후의 밸런스가 많이 흔들렸었어요. 그 상황에서 아주 쉽게 경기 운영이 됐습니다.
네.
네, 상대방 샤루트 선수의 다이아몬드 전형에서의 수비적인 취약점은 원볼한치에서 발생되는 점 때문에 있습니다. 공간을 다 커버할 수 없거든요. 한 명은 센트럴 미드필더긴 한데 그것은 사실상 공미에 가까운 위치다 보니까 정재영 선수의 이상부터 침투에 들어가는 선수들의 공간 침투를 효과적으로 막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샤루트 선수가 전위를 좀 많이 잃은 것 같은데요. 근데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 약점 말고도 중앙 지역에서 약간은 이해가 안 가는 그런 패스가 몇 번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뭐 전방에 안토니오까지 세컨 스트라이커로 기용을 해서 사실상 투톱 운영처럼 지금 되고 있거든요.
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워낙 어, 압박 또 잘 안 될 뿐더러 정재영 선수가 쉽게 빌드업을 해서 허리라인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숫자 싸움에서도 유리함이 없습니다. 샤루트 선수는요.
그렇습니다. 자, 반대편 열어줬을 때 하지만 볼 keeping 여전히 잘하고 있는 현재 정재영.
네, 경기가 잘 풀릴 때의 경기 운영, 풀백으로부터 시작되는 공격의 빌드의 시발점들이 잘잘 이뤄지고 있고요.
네.
그렇죠. 지금도 수비가 상당히 허술합니다. 샤루트.
자, 슬리마니가 안쪽 바라봤습니다. 들어가는 선수 바라봤고요. 중앙에서 내려졌을 때 흘러갔죠?
아, 네, 잡을 수 있어요, 손흥민.
자,
자, 한번 넘겨받았습니다. 여전히 공격 흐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상대편 진영에서 옆줄 바깥으로 공이 나갑니다. 정재영.
지금 분위기는 샤루트 선수가 뭐 이 판 사 판 이제는 완전히 공격적인 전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러지도 않고 있어요.
네.
네.
뭔가의 흐름을 한번 잡아야지 그렇게 갈 텐데 지금 이렇게 골도 약간 길거든요. 컨트롤이요.
그렇죠. 포지션 편집이 좀 있었던 것 같기는 합니다. 네이마르가 레프트 윙포워드로 올라가 있는 상태의 샤르트긴 한데요. 이 자체는 오히려 정재영 선수에게 더 웃어주죠.
그렇죠. 오른쪽 열렸습니다. 들어간다. 우스만 뎀벨레.
네, 큐부스터 좋습니다.
아, 네. 아, 이거 각, 야.
좋습니다.
좋은데요.
좋습니다. 완전히 뭐 농락을 합니다.
그리고 중간 비었죠.
완전히 열렸죠?
그리고 피르미누.
피르미누.
아하하.
네. 피파 온라인 쓰리에 존재하는 부스터의 종류를 다 보여주네요.
네.
C 부스터, 아웃사이드 각 부스터, Q 부스터도 안 써도 이렇게 부스터의 종류가 많다라는 걸 정재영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지금 바이텍이 전시관 아니겠습니까? 이 전시관에서 온갖 부스 전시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 이거 조심해야죠. 조심해야죠.
그렇죠.
조심해야죠.
아, 이것도
어, 다행입니다.
무엇보다 수비가 안정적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정재영의 공격보다는 사실 수비가 먼저 주목을 받았었는데
일,
네.
지금은 그걸 기본으로 장착한 채 공격적인 측면도 굉장히 좋은 장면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재영, 정재영 선수의 수비에서의 자신감은 숫자만 확보하면 난 무조건 막을 수 있다는 부분을 항상 어, 이, 언급을 하거든요.
네.
그만큼 일 대일 수비에서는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고요. 실책만 안 하면 숫자만 확보가 되면 되는 뭐 그러한 이제 분위기입니다. 지, 지연 연기가 중요한 것이죠.
자, 그 지지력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한번 이번엔 상대편의 공을 끄는 채 역습 전개 준비. 슬리마니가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네, 굉장히 편안하게 경기에 임하고 있는 게 선수들의 빌드업이나 드리블 상태에서 체크가 되고 있고요.
네.
볼이 끊겨도 뒤쪽 지역에 있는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가 밸런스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다시 끊어냈거든요. 이렇게
그렇죠. 기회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중앙 폈는데요.
자, 완전히 지금 찬스.
손흥민 뒤쪽.
Cutback, 심리전!
아, 좋은데요. 스티커!
이야, 네.
정재영의 세 번째 골!
다양한 루트와 다양한 득점 장면을 통해서 자신의 컨디션까지 체크해주고 있습니다.
뭐 거의 가지고 놀고 있고 기량 차이가 나는 경기입니다. 샤루트 선수도 정재영 선수의 기량을 인정하고 어차피 이 대, 준결승의 승부는 티덱과의 결전이다라고 좀 미루는 느낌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사실상 근데 티덱이 먼저 나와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세가 너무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기세를 과연 멈출 수 있을까, 티덱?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정재영 선수 남은 시간 십 분입니다. 두 번째 경기도 상대편의 숫자를 영으로 봉쇄한 채 자신의 숫자만 올리고 있습니다.
야, 진짜 저 오바메양이라는 저 좋은 공격수를 두고서도 이렇게 계속 미스 남발이 된다라는 것.
네, 굉장히 정재영 선수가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정재영 선수의 일거수 일투족을 주목할 수밖에 없는 현장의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는 사실 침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자신의 홈팀인 태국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경기, 예, 아, 계속해서 이제 부딪히고 있으니까요.
네,
그것도 일방적인 내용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사실 태국을 대표하는 티엔피 A의 주력 선수가 이 정도밖에 안 되냐에 대한 실망감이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분위기상.
사실 이 전까지만 해도 워낙 좋은 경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그런 생각은 안 했을 것 같은데 정재영이 그만큼 지금 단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매우 공격적 올리면서 추가골까지 노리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짧은 키, C키를 눌러줌으로써 선수를 호출하고 심리전까지.
뒤쪽 길게 갔습니다. 그리고 헤더로 아래쪽 떨궈졌을 때 한다로비치가 잡아냅니다. 자,
경기를 뭐 거의 포기한 제 SARAVUT 선수인데요.
자, 남은 시간 추가 시간 이 분입니다. 정재영의 시간입니다.
A패스 빌드업을 통해서도 상대방의 수비라인 끝까지 괴롭혀주네요. 좋습니다, 정재영.
손흥민 내려줍니다. 중앙 지역에 좀 공간이 생깁니다. 피르미누.
바디 드래그 백까지.
자, 다득점하면은 뭐 득점왕까지도 갈 수도 있는 가능성 줄 수 있어요.
와, 네, 태클 입력했죠 방금은.
네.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끌고 내려갔습니다. 아, 그리고 한 번 더
아, 네, 각부스터.
흘려줍니다. 파비뉴. 시간은 이제 거의 끝났죠.
그렇죠. 득점 장면 한 번 더 볼 수 있나요?
그리고
볼수
오스만 뎀벨레 밑에 손흥민.
뭐 완전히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못 넣어도 됩니다. 삼 대 영이에요.
네.
이렇게 되면은 그대로 휘슬을 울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삼 대 영 완승의 정재영 선수.
아, 대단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정재영 선수, 뭐 요즘에 흔한 표현으로 올킬 가즈아. 네, 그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미 흐름 거의 다 왔고요. 지금 가장 흐름 좋았던 파타나삭에 이어서 SARAVUT까지 끊어주면서 그런 고행진 거의 다 왔거든요.
맞습니다. 경기력 자체가 너무 날카롭고 폼이 올라와 있는 데다가 사 이 삼 일 전형의 두 명의 수비형 어, 볼란치를 바탕으로 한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네,
상대방에게 기회 자체도 내주지 않는 상태에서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일, 이 세트의 경기를 다 가져왔기 때문에 남아있는 상대방의 에이스인 티리기를 할지라도 이건 분위기가 정재영 선수에게 웃어줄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ARAVUT 선수까지 끊어주는데 성공했던 정재영 선수의 행보, 상대편의 대장을 끌어오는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경기가 남아있습니다. 과연 이 경기를 딛고 결승전에 올라갈 수 있을지 저희는 잠시 후에 정재영 선수의 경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